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일본판 요괴워치 푸니푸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염라대왕 블레이드 버전을 얻으면서 이제 이벤트 맵을 거의 다 플레이를 했는데요. 아직까지 남은 게 조금 있어요. 우리가 포인트를 열심히 모았는데 이 포인트를 가지고 새로운 요괴들을 아직 교환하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요괴들을 얻어보고 어떤 요괴인지 알아보고 그 다음 이벤트 맵도 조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염라대왕 블레이드 버전을 얻다가 마지막 보물이 나오지를 않아서 마지막에 빼앗기 모드로 변경을 했는데요. 그래서인지 시간이 지금 몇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제가 갖고 있던 보물들이 전부 다 뺏겼습니다. 그때 제가 모아놓은 걸 보면은 많은 거는 한 10개 정도 모으고 적게는 4개에서 8개 정도 모았었는데요. 지금 한번 보시면은 갖고 있는 게 없어요. <laughs> 다 털렸어, 다 털렸어. 그러니까 이게 남들이 다 뺏어갈 수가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laughs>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갖고 있던 보물들을 전부 다 뺏어갔습니다. 이제 저는 염라대왕 블레이드 버전을 개방해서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뭔가 기분이 좋지 않아. 내 건데, 그래도 내가 열심히 모은 건데 다 한 개씩밖에 남지를 않았어요. 자, 그래서 오른쪽 아래에 보면은 실황이라는 노란색의 버튼이 있는데요. 저거를 누르게 되면은 우리가 보물들을 뺏겼다거나 아니면 지켜냈다던가 이런 것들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눌러보면은 누가 뺏었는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개인 사생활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내가 갖고 있던 보물이 누군가에게 뺏겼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뜨게 되는데요. 지금 엄청나게 많죠? 다 뺏겼어요. 다 뺏겼어. 다 털렸어. <laughs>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다 털렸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얻은 거니까 그러려니 하고요. 오늘은 포인트로 새로운 요괴를 얻어보고 그런 요괴나 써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포인트로 교환할 수 있는 게 많이 있는데요. 지금 빼앗기 티켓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필요는 없어요. 필요는 없지만 얻을 수 있으니까 얻어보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숫자가 80번 우승을 했다는 건데요. 이번 이벤트에서 그 아이템들을 얻기 위해서는 여기 3, 4, 5, 6 이런 숫자들이 써있죠. 그러니까 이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는 우승 횟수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예를 들어 경험치 구슬을 얻기 위해서는 5번 이상 우승을 해야 되고 65포인트 이렇게 두 가지를 만족해야지만 여기 있는 요괴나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얻어보죠. 별 1개짜리 동전은 지금 83개야, 83개. <laughs> 이거 어디다 쓰라는 거야, 이렇게 많은데. 자, 그 다음에 두근두근 동전은 48개나 있는데요. 이런 걸로 얻을 수 있는 요괴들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동전을 쓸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테츠야. 우리나라 한국판에서는 끝장이라는 이름으로 나오죠. 끝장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얻어서 교환할 수 없다고 나오네요. 원래는 이렇게 교환을 하면은 돈으로 대신 주는데 이제는 아예 교환을 할 수가 없네요. 자, 교환을 할 수가 없고 경험치 구슬이라도 받아보죠. 그 다음에 빼앗기 티켓도 받아주고 그 다음에 있는 녀석은 번개동자죠. 번개동자.
아, 얘는 교환이 되네. 어? 잠깐. 나 얘 왜 없지? 왜 없지? <laughs> 왜 없지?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네요. 없는 요괴였어. 뭐지? 자, 얘는 있고, 안노조. 얘는 있고, 번개동자가 왜 없던 거야? 생각지도 못했는데 진짜. 나중에 제가 어디서 얻을 수 있는 요괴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왜 얻지 않았는지 모르겠네요. 자, 별 5개 동전 같은 경우는 80개, 이제 79개, 80개인데 이런 것들도 쓸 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괴가やまと. 한국판 이름은 왕대쪽이라는 요괴죠. 그래서 이번 이벤트 때 처음으로 등장한 요괴인데요. 얘도 얻어보도록 하죠.やまと, 왕대쪽. 너가 새로운 주인인가? 잘 부탁한다고. 좋아. 자, 근데 키위냥. 아, 키위냥은 있을 텐데. 그러네. 키위냥은 있고요. 네, 빼앗기 티켓. 이것도 얻어보고. 자, 그다음 경험치 구슬 2개. 제가 얻을 수 있는 거 전부 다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를 혹시 진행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제가 하나씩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떤 건지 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미니 필살기 비전서. 자, 그 다음에 와이머니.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요괴가 또 이번 이벤트 맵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요괴인데요. 리본이라고 되어 있네요. 리본. 그래서 얘는 이제 어떤 요괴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얻어보도록 하죠. 리본. 리본이 그 영어로도 있잖아요. 리본 하면은 그 부활하다라는 뜻도 있잖아요. 아마도 그거랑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이라는 것은 뼈라는 거기도 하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발음이 되니까 그런 거를 합성해서 만든 이름인 것 같습니다. 리본. 이따가 요괴 설명도 보도록 하죠. 본, 망가진 것은 들고 오라고. 아예 고치는 거야? 나는 망가뜨리는 줄 알았는데 망치 들고 있길래 망가뜨리는 요괴인 줄 알았는데 고쳐주는 요괴인가 보죠. 내가 바로 고쳐줄 테니까. 진짜네. 자, 요괴들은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우선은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 전부 다 하나씩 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찌릿찌릿 구슬. 이런 것도 많이 있네. 자, 그 다음에 빼앗기 티켓. 아, 빼앗기 티켓은 하도 많이 얻었으니까 그냥 얻지 말고요. 다른 것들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1300 와이머니. 빨간 동전 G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쓸 일이 없기 때문에 계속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치 구슬. 어? 그 다음에 아, 이거 더 이상 얻을 수가 없네. 야스테토라는 요괴는 지난번에 태양신 염라였나요? 아, 근데 그 전에 있었나? 각성 염라였나? 그때 이벤트 때 보물들을 얻어서 개방할 수 있는 요괴였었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로 교환을 할 수가 있네요. 그렇다는 것은 이번 이벤트 때 등장했던 요괴들도 나중에 또 이렇게 포인트 교환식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네요. 자, 일단은 얘도 얻을 수가 없네요. 필살기 레벨이 7이기 때문에 더 이상 얻을 수 없다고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흑정자. 근데 이거 어디다 쓰라고 딱히 필요 없잖아. 자, 그 다음에 요코도리 티켓 1500 와이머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필살기 비전서. 자, 그리고 경험치 구슬. 경험치 구슬은 새로운 요괴가 많기 때문에 은근히 많이 쓰더라고요. 예전에는 쓸모가 없어서 많이 쌓여 있었는데 많이 쓰더라고요. 착한 맘 할매. 얘도 필살기 레벨이 7이라서 더 이상 얻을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있는 것은 톰냥의 목걸이, 목에 거는 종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 합성 아이템이에요. 그 톰냥이라는 요괴가 있는데 그 톰냥이라는 요괴를 톰냥 S로 만들 때 필요한 합성 아이템입니다. 자, 이것도 얻어보죠. 필요는 없지만 얻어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와이머니 얻어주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아이템들 같은 경우는 스코어 택을 할 때 시간을 늘려주고 스코어를 10% 올려주고 이런 아이템들인데요. 이런 것들도 딱히 필요는 없으니까 얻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필살기 비전서. 지금 99개네. 나중에 얻어야겠다. 어렵게 같은 요괴도 예전에 나온 요괴이기 때문에 필살기 레벨은 7까지 올려놓았고요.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네. 좋은 것들이 별로 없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경험치 구슬. 오케이. 필살기 비전서는 이따가 다시 얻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페셜 동전. 야, 이것도 40개가 넘어. 요괴워치 뿌니뿌니 처음 할 때는 스페셜 동전이 그렇게 좋았는데 이제 쓸 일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판톰이라는 요괴는 그 요풀사 맵이 있는데 요풀사 맵에 숨겨진 스테이지에서 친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를 통해서 얻을 수도 있네요. 자, 얘도 얻을 수가 없고요. 어파할배 같은 경우는 어디서 등장을 하는 요괴였지? 얘도 마찬가지로 그 월넛 빌리지라는 맵이 있는데요. 거기 숨겨진 스테이지에서 만나고 친구로 만들 수 있네요. 자, 근데 얘도 필살기 레벨이 7일 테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드림코인 G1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일단 얻어보도록 하죠. 뭐가 나오는지는 모르겠네요. 무사와 플라티나의 기운이 느껴지는 특별한 동전이다. 라스트 무사냥이나 플라티나 도깨비를 얻을 수 있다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굳이 필요는 없으니까 일단 받아두도록 하죠. 자, 그 다음, 스킬 비전서. 잠깐. 우선 돈을 먼저 받고 스킬 비전서도 얻을 수가 있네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경험치 구슬 또 받아주고, 자, 그 다음에 스키야키 있네. 스키야키 맛있겠다. 불고기 전골 같은 건데요. 맛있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불고기 전골 맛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자, 그 다음에 4000 와이머니 받을 수 있고, 네, 필살기 비전서 중에서 두꺼운 거를 받을 수가 있네요. 한 번에 2씩 올려주는 필살기 비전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염라대왕도 여기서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염라대왕 같은 경우도 갖고 있기 때문에 얻을 수가 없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드림동전 G2, 아까랑은 다른 건데요. 이번에는 스타, 부르조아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키라코마랑 부르조아 이렇게 두 가지 요괴를 얻을 수 있는 동전인 것 같습니다.
동전에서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는 그 요괴 뽑기에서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공지사항에 있잖아요. 아, 요괴 뽑기를 할 때 거기 공지사항에 있잖아요. 그거를 눌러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잠깐 받는 것도 엄청나게 오래 걸리네. 자, 그 다음에 경험치 구슬 또 받아주고, 이렇게 스킬 비전서가 한 개 더 있네요. 스킬 비전서는 많이 있을수록 좋은데 이거는 요괴 뽑기에서도 등장을 안 하기 때문에 얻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좀 아껴 쓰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황천대장군이라는 요괴도 있는데 얘도 아마 갖고 있는 요괴라서 더 이상 얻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있는 왕풍댕신도 갖고 있는 요괴라서 필살기 레벨이 7이라서 더 이상 얻을 수는 없네요. 자, 그거 말고는 뭐 더 이상 좋은 게 없고 웬만한 거는 다 얻은 것 같으니까 새로운 요괴들을 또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새롭게 얻은 요괴들을 볼 건데요. 번개동자 같은 경우는 제가 알아보니까 이번 이벤트 때 새로 등장한 요괴더라고요. 그래서 잘못하다가는 제가 원래는 왕대쪽하고 리본이라는 요괴만 얻으려고 했는데 잘못하다가는 번개동자를 빼먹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네요. 자, 그래서 번개동자부터 보도록 하죠. 번개동자라고 하면 요괴워치 2에도 나오고 유명하죠? 삐릿 삐릿 삐릿. <laughs> D랭크였나 이거 D랭크. 자, 그 다음에 지금 레벨을 50까지 올렸는데요. <laughs> 체력하고 공격력이 엄청나게 낮아요. 241, 302. 얘는 뭐 쓸만한 요괴는 아니고요. 필살기, 천발대리기, 번개를 창에 휘감아 중앙에 뿌니를 없앤다. 왜 이제 와서 등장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피레신이라는 요괴는 지난번 이벤트 때 염라무도회 이벤트 때 등장을 했었는데요. 아마도 번개동자라는 요괴가 그때 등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등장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소개. 강력한 번개의 힘을 저장한 등 뒤에 보자기는 어머니로부터 받은 특별제. 그 힘을 창에 전해서 강력한 일격을 내뿜는다. 아, 그렇구나. 보자기에 번개가 들어있구나. <laughs> 아프지 않나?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요괴도 요괴워치 2에서 많이 본 요괴인데요. 바로 왕대쪽이라는 요괴입니다. 에이, 에이, 원숭이처럼 생겼어. 에이. 빼빼로 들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누드 빼빼로. 거기다 야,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 하고 있어. <laughs> 허세 장렬인데. 자, 얘도 레벨을 50까지 올려봤는데요. 체력하고 공격력이 상당히 낮네요. 304, 458. 그리고 필살기는 왕대쪽 크래시. 뛰어올라서 적 한 마리를 곤봉으로 때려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에이, 빼빼로 공격. 에이. 자, 그리고 소개. 진짜의 일본 남자를 목표로 하는 요괴. 일본인이라는 집착 때문에 밥은 초밥, 마시는 것은 차, 글씨는 붓, 잘 때는 이불, 조금 잘못된 것이 아니냐는 목소리도. 야, 잘 때는 이불은 어느 나라든지 다 이불 덮는 거 아니야? 이불을 안 덮는 나라도 있나요? <laughs> 아무튼 그렇다고 하네요. 진짜의 일본 남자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요괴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 보는 요괴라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죠. 요괴워치 3에서 나오던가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데 어디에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리본. 리뽕. 줄무늬 티를 입고 있어, 죄수복처럼. 오, 승리 포즈. 자, 그리고 얘도 레벨을 50까지 올렸는데요. A랭크 요괴라서 뭐 그렇게 특별한 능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필살기 리보보폰. 망치로 세로로 뿌니를 없앤다. <laughs> 화려하긴 하네요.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소개. 여러가지 것을 망가뜨린 폰코츠. 아, 폰코츠라고 하면 망의 꽃이라는 요괴를 아시나요? 그 망의 꼴이라는 요괴가 진화를 해서 거꾸로 망가진 것을 수리하여 되살리는 능력을 몸에 익혔다. 아, 리본이라는 요괴는 모든 것을 망가뜨리는 망의 꼴이라는 요괴가 진화를 해서 모든 것을 고치게 하는 이 리본이라는 요괴로 진화를 했다고 하네요. 재생한 물건에는 리본이 붙는다. <laughs> 근데 얘네들이 뭐 그렇게 A랭크, B랭크, D랭크라서 그렇게 쓸만한 요괴들은 아닌데요. 어떤 필살기인지 한번 파티에 넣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자, 파티를 이런 식으로 넣고 이벤트 맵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죠. 근데 질 것 같아요. 질 것 같아. 오케이, 일단 싸워보죠. <laughs> 질 것 같은데 한번 써보죠. 3두 구렁이나 잡을 걸 그랬나? 자, 괜히 어려운 데서 싸우는 거 아니야? 자, 우선은 오케이, 왕대쪽 한번 써주고요. 자, 데미지는 그렇게 세지는 않죠. 자, 그 다음에 아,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죽겠다. 자, 번개 동자도 써주고 오케이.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써주죠. 리본. 세로로 뿌니를 없앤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죽을 것 같은데요. 내가 죽을 것 같아, 내가. 암흑신염라를 써주고요. 잡을 수 있을까? 암흑신염라가 있으니까 잡을 수는 있을 거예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승리 포즈도 한번 보도록 하죠. 팔굽혀펴기 하는 것 좀 보세요, 왕대쪽. 자, 그리고 포인트를 모을 때는 이벤트 요괴 뽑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토리베어라는 요괴를 파티에 넣고 하면은 포인트를 2배씩 벌 수가 있고요. 그 염라대왕 블레이드 버전까지 개방을 하고 나니까 포인트를 한 판에 원래 60점 정도밖에 얻지를 못했는데 포인트가 한 판당 125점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배가 되면은 총 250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염라대왕 블레이드 버전까지 개방을 하시고 나면은 포인트를 버는 게 진짜 쉽습니다. 근데 포인트가 더 이상 필요는 없어요. <laughs> 더 이상 필요는 없는데 한번 벌어보도록 하죠.
자, 맨 오른쪽에 있는 요괴가 토리베어라는 요괴입니다. 그리고 자, 적들이 세서 저도 강력한 파티로 좀 플레이를 해야 돼요. 오케이. 아, 토리베어도 한번 써보죠. 토리베어. 자, 토리베어 같은 경우는 뿌니들을 랜덤으로 바꿔주게 되는데요. 어떤 뿌니로 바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필살기가. 자, 한번 써볼게요. 토리베어. 랜덤으로 바꿔줍니다. <laughs> 그렇죠? 뭐가 좋은지 알 수가 없어. 잠깐, 잠깐. 태양신 염라 한번 쓰자. 오케이. 그 다음에 염라대왕 블레이드도 한번 써주고, 자, 그 다음에 태양신 염라, 아니다. 아, 이런 시간이 안 돼. 암흑신 염라를 먼저 써주죠. 태양신 염라를 쓸 시간이 안 돼요. 자, 이거를 써주고, 자, 그 다음에 무장히노신 써주고, 오케이. 자, 이러면 끝. 어? 아, 난 또 뭐 아이템 또 좋은 거 주는 줄 알았는데 겨우 빙수 하나 주네. 자, 그리고 포인트를, 그쵸? 125점에 2배가 돼서 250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염라무도회 이벤트 맵을 플레이하다 보면은 가끔가다 이런 식으로 키라코마라는 요괴를 또 만날 수가 있는데, 키라코마를 만났을 때는 보물이 떨어질 확률이 조금은 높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높다고 해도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 자, 키라코마를 마지막으로 잡아보도록 하죠. 자, 토리베어 같은 경우는 아까도 필살기를 보셨지만 그렇게 쓸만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이것도 채워주고, 이것도 이렇게 피버 타임에서 공격을 할 거예요. 피버 타임까지 가도록 하죠. 자, 피버 타임 갑시다. 자, 그리고 이거 해놓고, 오케이. 야야야, 이거 문지를 자리가 없다. 이런 이런. <laughs> 잘못 썼네, 순서를. 자, 뭐 일단 아무거나 공격을 하죠. 오케이. 그 다음에 무장 히노신 써주고, 자, 그 다음에 염라대왕 블레이드 써주고, 아, 또 쓸 수 있는 게 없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요괴들을 얻어보고 어떤 요괴인지 알아보는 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이걸로 염라무도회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요괴들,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염라무도회에서 강력한 적들, 강력한 보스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다음번에 이제 이벤트 기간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제가 여러가지 파티를 써서 보스들하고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